개념 플러스 유형 어, 수학상의 오십팔 페이지 십사 번부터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얘가 x에 대한 이 차식의 완전제곱식으로 인수분해가 된다 라는 말이에요. 이 차식의 완전제곱식. 이 차식의 완전제곱식. 근데 여기 뭐가 들어간다고요? 이 차식. 이런 형태라는 거죠. 어, 뭔 말인지 모르겠어요. 그럼 우리가 할 수 있는 행동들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우리가 할 수 있는 행동. 어? 항이 네 개네. 두 개 두 개 묶어야겠다. 두 개 두 개 어떻게 묶는 게 좋을까요? 를 보니까 어, 어떻게 묶는 게 좋죠? X. 어떻게 묶든지 간에 별로네요. 어. 마이너스 삼. 아, 이렇게? 이렇게. 아, 별로가 아니고 이렇게 되네요. 자, 이렇게 묶으니까 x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 마이너스 사, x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 플러스 이가 되죠. 얘를 large a라고 놓는 거죠. 여기 마이너스 a 있습니다. 자, 그럼 얘는 a 마이너스 사, 얘는 a 플러스 이. 그럼 여기가 뭐가 돼요? a제곱 음, 마이너스 이 에이 맞죠? 마이너스 이 에이 마이너스 팔 마이너스 a. 자, 근데 여러분 잘 보세요. 얘가 완전 제곱식이 되어야지만 여기 안에 a 뭐 어쩌고 이렇게 들어가겠죠. 얘 a 자체가 이 차식이거든요. 그래서 얘가 완전 제곱꼴이 되면은 이 차식의 완전 제곱꼴이 돼요. 자, 그러면은 얘가 완전 제곱꼴이 되려면 여기 있는 얘의 절반의 제곱이 얘랑 똑같아야 돼요. 이런 거 배웠죠? 우리 봐봐요. a제곱 마이너스 이 에이비 플러스 b제곱 할 때 이 절반의 제곱이 여기 일이잖아요. 일. 그래서 그렇게 하는 거 기억나죠? 그래서 완전 제곱꼴이 되려면 여기 a 앞에 이 계수의 절반의 제곱이 돼야 되니까 일 마이너스 팔 마이너스 a가 돼서 a는 마이너스 구가 됩니다. 네. 넘어가서 십오 번 한번 보겠습니다. 다항식 x 네 제곱 마이너스 오 엑스 세제곱 플러스 육 엑스 제곱 마이너스 오 엑스 플러스 일에 x제곱의 계수가 일인 두 일차식의 곱으로 인수분해가 될 때 두 이차식의 합은 이렇게 돼 있어요. 자, 그러면은 얘를 인수분해를 해야 될 거 아니에요. x제곱, x제곱의 꼴로 인수분해가 된대요. 아, 나왔습니다. 여러분 나왔어요. 제가 이게 일곱 개라고 했는데 한 개가 더 있었어요. 그래서 여덟 개로 하거든요. 대칭식입니다. 얘가 대칭식. 그럼 대칭식이 뭐냐? 이 한 가운데를 기점으로 해서 얘와 얘의 계수가 같죠.
그리고 얘와 얘의 계수도 일로 같습니다. 이런 걸 대칭식이라고 하거든요. 그럼 대칭식은 어떻게 풀어야 되냐? x제곱으로 묶어야 됩니다. 이 한가운데 있는 x제곱의 계수로 묶으면 어떤 일이 발생하냐면 여기는 x제곱이 되고요. 여기는 마이너스 오엑스가 되고 여기는 육이 되고 얘는 잘 봐요. x분의 오가 됩니다. 자, 얘는 x제곱분의 일이 되고요. 자, 이런 식으로 됩니다. 이런 식으로. 자, 그렇게 보면은 우리가 곱셈 공식의 변형 공식도 알다시피 얘를 어떻게 묶어주고 싶냐면 x제곱하고 얘랑 짝꿍을 지어주고 싶고요. 그리고 마이너스 오로 묶어서 x랑 x분의 일을 짝꿍을 지어주고 싶고요. 육을 냅두고 싶다는 거. 자, 여기까지 됩니까? 여기서 이제 재밌는 게 하나 나오는데 우리가 곱셈 공식 변형에서 많이 봤죠. x제곱 플러스 x제곱분의 일은 x 플러스 x분의 일의 전체 제곱의 마이너스 이입니다. 맞죠? 따라서 우리는 이 x 플러스 x분의 일이 지금 여기도 보이기 때문에 얘를 large a라고 치환을 할 거예요. 이해돼요? 그럼 여기 large a 넣어봐요. a제곱 마이너스 이죠. 아하, x제곱 플러스 x제곱분의 일은 라, a, large a 제곱 마이너스 이구나. 여기 있는 x제곱은 그대로 냅두고요. 여기가 large a 제곱 마이너스 이입니다. 여기는 마이너스 오에이겠죠. 왜냐면 얘를 a로 치환했으니까. 그리고 플러스 육. 그럼 여기 계산을 하면은 x제곱. 여기가 전개를 잠깐 간단하게 해볼게요. a제곱 마이너스 오에이 플러스 사가 돼요. 그럼 얘는 인수분해 하면은 어떻게 돼요? a, large a 마이너스 사, large a 마이너스 일입니다. large a는 내가 만든 거니까 다시 한번 바꿔야 되기 때문에 얘를 x 플러스 x분의 일 마이너스 사, 자, 그 다음에 x 플러스 x분의 일 마이너스 일이 되죠. 자, 그러면 여기서 이제 중요한 포인트가 뭐냐면 이 x를요, x가 두 개 있는 거죠. 얘가 x 곱하기 x죠. 이 x를 얘한테 하나, 얘한테 하나 이렇게 사이좋게 나눠주는 거예요. 그럼 나눠주면 x제곱 마이너스 사엑스 플러스 일하고 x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일 이렇게 나눠집니다. 그러면 두 일 차식의 합이니까 두 이 차식을 합치래요. 얘네 둘이 더하래요. 그러면 이엑스제곱 마이너스 오엑스 플러스 이가 됩니다. 이엑스제곱 마이너스 오엑스 플러스 이. 그래서 오 번이 정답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십육 번 한번 보겠습니다. 다음을 만족시키는 상수 k 값을 구하시오 라고 돼 있죠.
얘도 보면은 상수 k 값을 구하기 전에 삼십일을 x라고 놔야 되겠죠? 맞죠? 자, 그럼 삼십일을 x라고 놓으면은 어떻게 식이 돼요? x의 네 제곱, x의 제곱 플러스 일이고 얘는 x의 제곱 플러스 x 플러스 일이죠. 우리가 이게 아, 그 인수분해 공식 중에 이런 게 있었어요. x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일, x제곱 플러스 x 플러스 일 이렇게. 아니 선생님, 저는 이런 거 처음 보는데요. 그런 친구들은 이렇게 하세요. 얘가 복이차식이죠. 복이차식에서 인수분해 안 되는 꼴입니다. x 네 제곱 여기 일이니까 얘를 뭘 맞춰줘야 돼요? 이엑스 제곱이라고 쓰고 여기 마이너스 x제곱을 쓰는 거죠. 여기가 완전 제곱꼴이죠. x제곱 플러스 일의 전체 제곱 마이너스 x제곱이니까 자, x제곱 플러스 x 플러스 일 하나, 그리고 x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일 하나 이렇게 해서 인수분해 되죠? 네. 그래서 얘는 이거니까 이렇게 약분이 돼서 여기다 집어넣어요. 삼십일 제곱 마이너스 삼십일 플러스 일이죠. 맞죠? 근데 얘가 삼십의 제곱 플러스 k로 바꿀 수 있다라고 돼 있네요. 음. 그러면 이렇게 한번 해보는 게 좋을 것 같은데요. 무슨 말이냐면 여기서 이제 어떻게 하냐면 그냥 넣어서 해봐도 되는데 그러면 너무 복잡하니까 어떻게 하는 게 좋냐면 우리가 x를 삼십일이라고 했으면 x 마이너스 일 이 삼십이잖아요. 맞죠? x가 삼십일이면 x 마이너스 일이 삼십입니다. 어, 그래서 얘가 삼십이니까 음, y라는 걸 하나 도입할까요? 얘를 y 플러스 일, y를 삼십이라고 잠깐 놔볼게요. 그래서 이렇게 바꾸자. 이렇게 y 플러스 일 이런 식으로. 자, 그럼 얘는 뭐가 되냐면 y제곱 플러스 이와이 플러스 일 마이너스 y 마이너스 일 플러스 일 이렇게 없어지죠. 그럼 y제곱 플러스 y 플러스 일 이렇게 되거든요. 자, 근데 y가 삼십이잖아요. 그럼 삼십의 제곱 플러스 삼십 플러스 일이니까 어, 삼십의 제곱 맞고 k가 삼십일이 정답이 되겠죠. 아니면은 그냥 여기서 삼십일 넣어가지고 얘로 만들면 되긴 해요. 근데 그렇게 하면 좀 복잡하니까 그래서 여기 다시 한 번만 설명해주면 어차피 여기가 삼십 제곱이잖아요. 그러니까 삼십으로 통일을 하려고 한 거예요. 그래서 y를 삼십이라고 잠깐 놓고 x가 삼십일이니까 여기를 y에 관해서 쓰려면 y 플러스 일로 써야겠구나 라고 해서 y로 싹 전개를 해서 마지막에 대입을 해서 문제를 푼 겁니다. 알겠죠? 자, 그 다음 십칠 번 한번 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다음 자연수 n에 대해서 가로의 길이가 저렇게 돼 있고요. n 세제곱 마이너스 칠 엔 제곱 플러스 십사 엔 플러스 팔. 세로의 길이가 n제곱 플러스 사 엔 플러스 삼의 직사각형 모양의 바닥이 있다. 한 변의 길이가 n 플러스 이인 정사각형 모양의 타일로 이 바닥 전체를 겹치지 않게 빈틈없이 깔려고 한다. 이때 필요한 타일의 개수는 몇 개냐 이렇게 돼 있죠. 자, 그러면 얘네들을요, 인수분해를 먼저 해봐야 돼요. 얘를 얘로 나눠봐도 상관이 없지만 그거보다는 인수분해를 한번 해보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얘는 인수분해하면 너무 간단하죠. n 플러스 삼, n 플러스 일이 되고요. <clears throat> 얘도 n 플러스 일로 시작을 할 것 같은데 어, 왜냐면 마이너스 일 한번 넣어볼까요? 마이너스 일 플러스 칠, 마이너스 십사 플러스 팔. 맞죠? 마이너스 일 되네요. 영 되잖아요. 마이너스 일 넣으면. 그래서 조립제법 써볼게요. 마이너스 일, 일, 마이너스 일, 육, 마이너스 육, 팔, 마이너스 팔. 따라서 n 플러스 일, n제곱 플러스 육 엔 플러스 팔이 되거든요. 여기가 n제곱, 얘 또 네, 되죠. n 플러스 이, n 플러스 사로. 지금 얘 인수분해 한 거예요. <clears throat> 그럼 얘도 n 플러스 일의 개수가 n 플러스 삼 개만큼 있는 거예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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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슨 말인지 잘 봐요. 이 정도 길이 되는 애가 이만큼 있다는 거고, 얘도 이 길이 되는 애들이 이만큼 있다는 뜻이기 때문에 이만큼의 개수와 이만큼의 개수가 있다는 거죠. 그러면 총 개수는 몇 개예요? n 플러스 삼 곱하기 n 플러스 이 곱하기 n 플러스 사 이게 되겠죠. 그래서 답은 오 번이 되네요. 오 번. 다 다시 한번 무슨 말이냐면요. 인수분해를 했어요. 그럼 n 플러스 일의 길이로 했을 때 이만큼의 개수가 있는 거고 n 플러스 일이랑 기, 길이로 했을 때 이만큼의 개수가 있는 거예요. 그럼 이 개수랑 이 개수를 곱한 이만큼의 개수가 되겠죠. 그래서 오 번이 정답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십팔 번 보겠습니다. 삼각형의 세 변의 길이가 에이비씨가 다음을 모두 만족하고 있을 때 에이비씨 값을 구하시오라고 되어 있네요. 자, 지금 보면은 가를 보니까 항이 몇 개예요? 네 개죠. 항이 네 개면 이 플러스 이, 삼 플러스 일. 근데 얘는 딱 봐도 완전 제곱꼴은 보이지 않습니다. 안, 완전 제곱꼴이 보이지 않으니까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냐면 최대한 음, 뭔가를 좀 봐야 되는데 두 개 두 개를 어떻게 묶냐 이거죠. 이렇게 묶는 게 좋겠네요. 근데 그게 뭐 어떻게 보이나요? 내가 계속 뭐 잔소리 같지만 얘기한 거는 몰라요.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그거는 본인이 연습을 해야 보입니다. 그 연습을 안 하면요, 이거 절대 안 보입니다. 그래서 연습을 많이 하세요. 네. 해줄 수 있는 말은 그거밖에 없어요, 선생님. B 플러스 C 마이너스 A는 영이다. 이런 식이 하나가 나오네요. 그럼 여기서 알 수 있는 게 뭐냐면 첫 번째, B랑 C랑 같거나, 왜냐면 얘가 영이 될 수 있잖아요. 아니면 B 플러스 C가 A거나, 이 둘 중 하나일 수밖에 없다.
자, 그러면 어, 나 조건을 이용을 해야 되는데 첫 번째 경우부터 합시다. 첫 번째, B랑 C랑 같다라고 생각하고 첫 번째 조건을 넣어볼게요. 그러면 B 대, C 대신에 B를 넣을게요. 그럼 삼 비 플러스 오 비는 오 에이가 되겠죠. 자, 그러면 팔 에이, 팔 비는 오 에이니까 A는 얼마예요? 오분의 팔 비겠죠. 자, 그런데 삼각형의 둘레가 어떻게 된대요? A, B, C인데 A라는 거는 오분의 팔 비로 나타낼 수 있죠. 그 C라는 건 B랑 같겠고 이 경우에서 하는 거니까. 자, 그럼 오분의 팔 비, B, B 이렇게 다 더해볼게요. 그거 얼마예요? 이 비 더하기 오분의 팔 비죠. 근데 그 값이 얼마가 나와야 되냐면 삼십육이 나와야 돼요. 양변에다가 오를 곱합시다. 십 비, 팔 비, 그 다음에 얼마예요? 오 곱하면 오, 육에 삼십, 오, 육에 삼십, 오, 삼십오, 백팔십. 그래서 십팔 비는 백팔십이죠. 따라서 B 하나당 십이네요. 십. 그러면 C도 십이죠. 그리고 A는 얼마예요? 여기다 십 집어넣으니까 십육인가요? 그럼 봐봐요. 가장 긴 변이 두 변의 길이 합보다는 작으니까 이게 정답이게 되겠네요. 아니 선생님 그러면은 그건 안 해봐요? 그것도 한번 해볼까요? 그게 뭔데요? B 플러스 C가 A가 된다라고 하고 한번 해볼까요? B 플러스 C가 A가 된다. 근데 얘는 해볼 필요가 없네요. 왜 해볼 필요가 없죠? 어떻게 삼각형이 가장 긴 변과 나머지 두 변의 길이의 합이 같을 수가 있나요? 그럴 수는 없습니다. 삼각형의 결정 조건이 뭐냐면요. 가장 긴 변은 무조건 나머지 두 변의 합보다는 작아야 돼요. 이게 상식적인 겁니다. 이렇게 삼각형이 있잖아요. 이렇게. 그럼 얘가 이렇게 같아지면은 삼각형이 안 돼요. 이렇게 벌어지려면 얘네들이 커야 돼요. 지금 내 손가락 두 개의 길이의 합이 이 펜보다는 커야 된다는 거예요. 알겠죠? 네, 그래서 그런 거니까 답은 A가 십육, B가 십, C가 십 이렇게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어, 인수분해까지 모두 마쳤습니다. 그 다음 시간부터 이제 복소수, 이 차 방정식, 여러 가지 방정식, 여러 가지 부등식 이렇게 하면 어, 거의 삼분의 이가 끝나요. 삼분의 이 이상이 끝나니까 여러분 항상 힘내고 화이팅 합시다.